기억하면 한 비짝을 품기로 못 쓴 게 일을 못 해먹었어. 그냥 뭐 어려서부터 품기로 그런다고 합디다. 한 삐짝을 못 씁디다. 이제 생각한 게 짠해 죽겠어. 그냥만 밥도 안 해보고 산 사람이. 땡겨불고 기도 그렇고 <laughs> 죄될까 무슨 게. 병 들고 병 들어서 이제 일어나도 못한 게 똥오줌 가리고. 나는 이제 몇 살 먹으면 내 밥을 남 주고 산다고 하더만 대자. 놈 좋은 일도 많이 했는데 <laughs> 앞으로 해놓은 거 죽을 일뿐이 없어. 영원히 안 가면 다행이라고 생각.
어머니, 이제 가볼게요.
야, 야,
건강하세요.
야. 조심하시오. 고생해서 더운데. 바이바이.